우리를 이끌고 간 신비로운 삼국지 세계.
유비를 해치워라!
이 연회의 마지막 무용은 이 조자룡이 보여주겠습니다. 유비 주공, 즐거우셨습니까? 밤이 늦었으니 돌아가실 때입니다. 아, 그래. 그럼 이만!
주공, 결국 실패했네요.
성공하기 직전이었는데.
오빠가 내 남편을 죽이려고 했다는 게 사실이에요?
유비 녀석이 다 일러바쳤군. 찌질한 녀석 같으니라구.
지금까지 오빠를 영웅으로 생각했는데 이런 치졸한 짓을 하다니! 완전 실망했어! 그리고 주유님, 손권군의 대도독이면 좀 더 정정당당한 계책을 세우세요. 이건 우리나라를 위해서 하는 말이에요. 이런 곳에서는 더 못 있겠어. 내 남편과 함께 형주로 돌아갈 테니 그리 알아요.
유비와 함께 형주로 간다고?
여보, 어서 짐을 싸세요.
예? 어딜 가는데요?
이곳에 있으면 오빠와 찌질한 주유가 계속 당신의 목숨을 노릴 터이니 형주로 가야죠.
정말인가요? 하지만 이곳은 손권의 땅이고 손권이 군사들을 풀어 빠져나가기는커녕 잡혀서 살아남기도 힘들 텐데.
이번엔 제가 지켜드릴게요.
준비되셨나요? 저희는 손부인께 미리 얘기를 듣고 말과 마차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출발해야 해요.
이제 이 집에 다시 올 일은 없겠지.
주공! 손상향 아씨의 집이 비었습니다. 방금 형주로 떠난 것 같습니다.
뭐? 장흠, 주태. 네, 주공. 군사를 풀어 유비를 잡아오라. 만약 빈손으로 온다면 목이 성치 않을 것이다. 무슨 일이 있더라도 데리고 오라. 주공, 허나 유비는 손상향 아씨와 같이 있어서 산채로 데려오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허락한다. 만약 반항한다면 내 동생을 죽여서라도 데려오라. 이것은 국가의 운명이 걸린 문제이다. 유비, 널 절대 놓치지 않을 것이다.